만나볼 텐데 먼저 단타장인 이창대 전문가님, 오늘 첫 번째 관심 종목 어떤 종목 들고 오셨는지 궁금해집니다. 살펴볼까요?
네, 첫 번째 종목으로 제가 이제 들고 온 종목은 바로 미동앤씨네마라는 종목입니다. 이 미동앤씨네마라는 종목은 지금 섹터가 주목받고 있는 섹터가 바로 이제 자율주행 그리고 이제 스마트카 시장이 주목을 받으면서 그에 관련된 종목을 들고 나왔는데, 이 미동앤씨네마는 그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제 차량용 블랙박스를 전문적으로 이제 만드는 회사로 볼 수 있는데, 이 종목이 이제 기대가 되는 이유가 바로 첫 번째로 이제 그 스마트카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ADAS 이 기술을 지금 적극적으로 기술을 지금 향상시키고 있고, 추가적으로 어떤 지금 측면을 이슈를 보시면 되냐면 18일 날 이 ADAS 최근에 뭐 뉴스에서 이슈도 있었죠.
네.
예, 한번 사고 나면서 한번 이슈를 크게 받았죠. 예, 추돌 사고가 크게 나면서 이 차량용 말 그대로 이제 향상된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라고 하는데, 지금 의무적으로 18일부터 이거를 차량에 설치하는 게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걸 전문적으로 이제 만드는 회사들 그리고 이제 차량에 부착하는 회사들은 한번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겠다.
예.
기술적으로도 이 종목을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는데,
네.
기본적으로 이제 미동앤씨네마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이제 21선을 딛고 올라가는, 제가 잠시 후 이제 강의에서도 말씀드릴 건데, 이 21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네.
그리고 동시에 120일 이평선을 뚫고 올라갔는데, 그리고 종가를 지금 61선을 뚫지 않고 지금 마무리를 지었지만, 기본적으로 이평선 돌파 매매법에 적용되는 종목들은 120일, 20일, 그리고 60일 이평선, 이 세 가지 이평선 아래에 있던 캔들이 그날 그 아래에서 위로 20일, 60일, 121선을 하루 만에 돌파해서 그 위에서 종가로 마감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관심 종목의 포트로 편입하시고, 추가적으로 이제 그 중심을 관통하는 이 121선, 이 121선을 이제 가지고 가시면은 지지를 확인하면서 가져가시면은 조만간 이제 급등을 한번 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네. 네.
추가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제 지지를 받는 구간은 그 이전에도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고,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종목을 가져가실 때 121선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61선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면은 충분히 이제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미동앤씨네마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를 7,400원으로 드렸는데 오늘 종가죠.
네.
예, 네, 이제 7,400원 이하로 매수가를 주면 잡으시면 되겠고, 그리고 목표가는 8,000원까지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000원까지 한번 가졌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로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단기적으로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아,
손절가는 6,900원으로 잡아드렸는데 이 21선 말 그대로 이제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121선 아래에 있는 처음으로 돌파한 이 21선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하시면은 충분히 이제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창대 전문가, 저도 좀 약간 보면서 우려했던 부분이 오늘 장중에 한 13% 가까이 급등세가 나오면서 8,120원까지 올랐었거든요. 그런데 좀 종가상 상승폭을 좀 반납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이 부분은 괜찮은 건지 뭐 매물대가 강하거나 그런 건 아닐까요? 예.
오히려 그 점을 제가 좀 공략을 한 부분도 있는데 지수가 이제 급등락을 반복하는 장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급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제 하락하는 종목들, 장이 안 좋을 때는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10분 안에 말 그대로 뭐 5분 만에 종목을 급등시켰다가 5분 만에 급락을 시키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응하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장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그날 한번 이슈를 받고 크게 올라갔던 종목들이 지수가 이제 불안하고 장이 불안할 때 이럴 때 종목이 올라갔다가 급락을 한 종목, 그런 종목들을 다시 한번 반등을 노리면서 종가 매매를 진행한다든지 아니면은 종목을 이제 저점에서 잡아서 진행을 한다든지 이런 매매법이 오히려 더 안정적이고 추가적으로 리스크를 어느 정도 감소시키면서 단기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공략하시면 말 그대로 위기를 기회로 잡을 수 있다.
아, 예. 음, 음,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미동앤씨네마였죠. 매수 가격이 7,400원 이하이고요. 목표가 8,000원, 손절가 6,900원 잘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의 첫 번째 관심 종목 만나볼 텐데요. 어떤 종목 들고 오셨어요?
네, 제가 오늘 또 편입할 종목은 와이지-원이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와이지-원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고 과연 이 기업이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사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 전동 드릴 앞에 끼우는 그 공구 세트를 좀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떤 남성분들은 상당히 그 공구 세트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이 종목 자체가 왜 들고 왔냐면 사실 최근에 들어서 미국에서 이 제조업 부분의 투자가 좀 상승을 하면서 인프라 구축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것들 때문에 최근 들어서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의 수급세가 지속적으로 좀 들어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네. 네.
사실 외국인들이 좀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좀 중장기적인 모멘텀들을 들어와 주는데 사실 뭐 중장기라고 한다면 우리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로 생각하고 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그 외국인들의 수급, 그 매매 패턴 자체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매 그 기간이 조금씩 짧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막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예전에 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매매 시점이고 조만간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상승세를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오늘 편입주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기업적인 설명 뭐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또 경영상 뭐 어려움은 없는 종목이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가격적인 전략 좀 세워드리도록 할게요.
예.
자, 지금 와이지-원이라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딱 한눈에 딱 한눈에 딱 보면은 알 수 있듯이 61선을 타고 움직인다라고 우리가 딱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61선 위에서 급등락을 좀 반복을 해주다가 이쪽에 다시 한번 고점을 찍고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네.
자, 그런데 고점과 고점을 이어본다면 원래는 어제 저항을 받았어야 되는데 어제 살짝 돌파 이후에 오늘은 그 돌파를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한 저항은 강한 지지 라인대로 바뀌면서 지지받고 강한 상승세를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딱 이 구간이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이평선들 보시게 되면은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이 또 정확한 정배열로 오늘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제 저번 주 편입주였던 SNCNC 뭐 매수는 안 됐지만 정배열로 위치해주고 지금 현재 10% 이상 상승하고 있죠. 정확하게 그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나는 실제적으로 공구를 잘 안 쓰는데 이게 과연 올라갈까? 뭐 인테리어 사업이 조금 좋아져야 올라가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인프라적인 부분 쪽에서 구축이 된다면 사실 이 업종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네. 아,
예전에 그 뭐 전기차라든지 뭐 자율주행차가 올라갔던 이유는 인프라 구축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상한가를 가졌던 움직임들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올라갔지, 뭐 진짜 그게 뭐 나와서 상용화가 되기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죠.
예.
그렇다고 한다면 정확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봉상에서 또 보시게 된다면 지금 현재 아주 강한 지지 라인대, 그러니까 또 한 달 동안 계속 지지 라인대를 정확한 지지 라인대 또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다시 한 번 더 올라가 주면서 저항 라인대 돌파 이후에 조금 더 한 번 더 급등해 줄 수 있는 힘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매수가는 뭐 따로 정해드리지 않고 바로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와이지-원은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를 진행하시고요. 목표가는 13,000원까지 잡아드립니다. 13,000원까지 충분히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13,000원까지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손절가는 11,750원, 종가상 11,750원이라고 한다면 21선 살짝 밑에입니다. 그래서 이 21선을 종가상 이탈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정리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인 매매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와이지-원이었습니다. 매수 가격은 시가 이하이고요. 목표가 13,000원으로 잡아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관심 종목은 또 전문가님들의 수익률 배틀 종목입니다. 방송 보시면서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께서는 말씀하신 가격 전략들 잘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또 단타장인 이창대 전문가님의 두 번째 관심 종목도 확인해 볼 텐데요. 어떤 종목도 가져오셨어요?
네, 제가 두 번째로 들고 온 종목은 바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네.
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는 종목은 투자자분들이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벌써 지금 말을 꺼냈을 때 투자자분들이 아, 그 종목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네. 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 종목은 투자자분들 대부분이 알고 계시듯이 차량용 블랙박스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ADAS, 이제 향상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생산하는 업체인데, 이 업체를 주목하는 이유가 뭐 이따 차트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그 업체가 바로 여러분이 모두 아시는 그런 차량 회사죠. BMW와 지금 계약을 체결해서 지금 ADAS 이 분야에서 최고라고 지금 세계 1위라고 평가받고 있는 모빌아이를 제치고 지금 이 그 기업이 BMW와 계약을 따냈기 때문에 충분히 그 가능성이 있고 저력이 있는 종목인데 비해서 현재 주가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고, 기본적으로 지금 앞으로 사업을 추진할 때 어떤 사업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하죠. HUD를 지금 뭐 구글 글래스라고도 뭐 투자자분들 아시는 분들은 계시겠지만 안경에 이제 유리를 넘어서 디스플레이를 입히는 겁니다. 이 차량용 디스플레이를 지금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차량 사고 나는 이유가 어떤 거겠습니까? 이번에 사고가 나는 이유가 바로 정면을 응시하지 않고 뭐 내비게이션을 본다든지 휴대폰을 본다든지 작은 화면에 내비게이션 잠깐 눈을 돌리는 사이에 사고가 나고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차량용 유리에 아예 디스플레이를 입혀서 그 너머로 지금 영상을 볼 수 있게끔 그런 내비게이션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분야에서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선두로 먼저 발을 담그고 개발에 착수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주식골 전문가님도 기대감에 상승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고 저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사업 분야에서 성공할 만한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종목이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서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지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여기를 지지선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이 차트를 보면서 진행을 하실 때 맨 처음 이 부분을 이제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이제 하락하면서 이번에 이슈가 터지면서 말 그대로 스마트카, 자율주행 관련해서 그 관련된 종목들이 다 같이 상승을 받아줄 때 지금 뭐 7월 10일 날 다 같이 반등을 주고 나서 상당히 우하향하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반등을 주고 추가적인 사업 부분에서 주가가 이제 투자자분들에게 주목을 받고 이제 뭐 세력들에게 주목을 받는다든지 하면서 지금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10,600원으로 잡아드리고, 그리고 이제 매수가를 10,600원으로 잡아드리고 목표가를 11,700원, 그리고 손절가를 9,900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네. 매수가가, 네. 예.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 그대로 제가 이평선 돌파 매매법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지금 이 21선의 지지를 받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21선 지지를 받는 거를 확인하면서 가기 위해서 손절가를 21선으로 잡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근처인 가격인 9,900원으로 그래서 잡아드렸습니다.
네. 예.
제가 지금 설정해드린 이 선에서 위에서 이제 횡보하면서 다시 한번 아까 이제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소개해드리기 이전에 설명해드린 종목들과 같이 DSC 인베스트먼트도 마찬가지죠. 4차 산업, 자율주행 이런 종목들의 그런 기업들의 투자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드린 이 DSC 인베스트먼트와도 상당히 연관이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이제 반등을 딛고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4차 산업혁명 이쪽 섹터에 좀 관심이 많으신 우리 단타랑 이창대 전문가님이신 것 같은데 차트를 보니까 전문가님 한 가지 좀 궁금한 점이 또 생겼는데 또 새내기 주의기도 하고요. 이 5일선 지지는 확인되고 있는데 60일선 좀 돌파가 아직 나오진 않고 있거든요. 이 부분도 괜찮은 건지 말씀 부탁드려요. 예.
61선 지금 돌파를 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셨는데 기본적으로 이 61선을 돌파하기 시작하면은 이미 늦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지금 거래량이 없다가 이제 반등이 나와주면서 말 그대로 이 종목에 집중을 하게 되죠.
네.
거래량이 많아지면서 거래량이 없다 터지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했기 때문에 이 종목에 집중을 하고 횡보를 하다 다시 한번 이제 물량을 모아가서 한 번 더 반등을 보여주는 자리를 노리는 것인데, 만약 여기서 이미 61선을 돌파하고 주가가 이미 높아져 있는 상태라면 저는 오늘 이 종목을 추천하지 않았겠죠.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관심 종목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였습니다. 매수 가격이 10,600원 이하이고요. 목표가 11,700원, 손절가 9,900원 여러분들도 잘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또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의 두 번째 관심 종목 확인해 볼 텐데 이번엔 또 어떤 종목을 또 포트폴리오에 담아볼까요?
아, 네. 저번 주에는 한 종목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꼭 두 종목이 다 편입할 수 있도록 가져왔습니다.
예. 예.
자, 그 종목은 바로 액트라는 종목이 되겠는데, 사실 이 액트라는 종목 우리가 알고 있듯이 뭐 이제 그 스마트폰이나 뭐 태블릿 PC에 뭐 이제 flexible, 그러니까 구부러지는 그 디스플레이를 좀 만드는 그런 쪽이다. 그리고 반도체도 좀 만들고 있는 그런 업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 이 액트라는 종목이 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느냐? 그 이유는 이제 주요 매출처가 삼성전자, 그다음에 LG전자, 우리나라에서 딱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그런 대기업들과 지금 이제 계약을 맺고 있다는 거겠죠. 최근에 들어서 이제 삼성전자가 300만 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LG도 다시 한 번 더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영업적인 이 부분들, 이런 또 최근에 또 흑자 전환까지 하면서 상당히 괜찮은 모멘텀을 갖고 있다.
네.
상승 모멘텀은 아직도 충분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그 재무제표를 또 본다라고 해도 지금 뭐 유동자산이 비유동자산보다 좀 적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경영에 대한 뭐 그런 큰 어려움은 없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액트라는 종목 그 최근에 들어서 다시 한번 이 업종 자체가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flexible에 대한 업종 자체의 기대감들 이런 것들 뭐 또 손에 뭐 구부러지는 뭐 렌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상당히 기대감이 강하고 또 구글에서도 사실 이런 제품들이 좀 슬슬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상용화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 기대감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가격적인 전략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자, 일단은 액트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사실 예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이때 엄청나게 올라갔기 때문에 네네, 작년에 엄청나게 상승했는데 이거를 바로 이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와. 작년이네요. 예.
자, 이렇게까지도 상승을 못했던 종목이라고 한다면 다시 올라갈 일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과거에 한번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 다시 올라갑니다. 흔히 말하듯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이런 말이 있죠.
예.
자, 그 똑같이 올라간 놈이 다시 올라갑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모멘텀은 아직 살아있고요. 그리고 나서 61선의 저항을 지속적으로 받아주면서 약 1년 넘게 지속적으로 좀 내려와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61선 돌파 이후 다시 한번 저항을 받아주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쪽에서 한번 61선을 돌파해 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어떻게 됩니까? 한번 상승하는 와중에 주가가 살짝 눌리면서 여기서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죠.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바로 이 구간에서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전형적인 N자형 패턴을 그려주면서 한 번 더 상승해줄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저항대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네 번, 오늘까지 네 번입니다.
네.
자, 저항대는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약해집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저항대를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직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 와중에 지금 오늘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너무 안 나왔어요. 8만 정도의 누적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사실 너무 안 나왔는데, 근데 이거를 왜 편입을 할 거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거래량이 아까 점점 줄어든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구간이 바로 아까 매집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고, 종목이 내려오는 와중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하니까 종목이 내려오다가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61선의 지지를 총 4일 동안 지속적으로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은 이 4일 동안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싼 가격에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바로 N자형 패턴을 만들어주면서 한 번 더 급등을 띄워주기 위해서 N자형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주봉상을 보시게 된다 하더라도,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회색선이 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회색선이 그 기준선이에요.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인데, 이 기준선이 지지와 저항 라인대를 좀 잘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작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아주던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어떻게 됩니까? 오늘 이번 주에 돌파를 해주었죠. 이 기준선이 내려와주면서 이 양봉 캔들이 이 기준선을 돌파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윗구간에 60주선이 3,400원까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3,400원까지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액트라는 종목은 내일 바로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시초가 형성한 이후에 뭐 시초가에 들어가셔도 되고요.
네.
시초가 이하에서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는 3,200원. 3,400원까지 모멘텀이 남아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3,200원까지 보느냐? 우리는 단기적인 매매를 진행하죠. 그런데 안정적인 매매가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번 연도 5월에 저항 라인대를 받아주었던 3,200원 라인대까지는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안전하게 목표가는 3,200원으로 잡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손절가는 2,800원, 종가상 2,800원에 이탈하게 된다면 이쪽에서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다.
예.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주봉상 20주선의 지지 라인대가 2,800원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2,800원 이탈하면 추가적으로 뭐 2,500원까지 떨어질 수 있는 아주 큰 하락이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800원 꼭 지키셔서 안정적인 매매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께서 또 이번 주는 좀 매수가를 전략적으로 들고 오신 것 같습니다. 액트도 시가 이하에서 잡아보시고요. 목표가 3,200원, 손절가 2,800원으로 잡아주셨습니다. 두 분의 관심 종목까지 살펴봤는데요. 총